존경하는 36만 구민 여러분, 장강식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서홍숙 구청장님과 공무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국민의힘 고성숙 의원입니다. 코로나19로 현장에서 노고가 많으신 관계자 여러분께 격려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랜 기간 생활 속 거리두기로 힘들어하시는 지역의 자영업자분들과 국민들께도 힘내시라는 격려의 인사를 드리며 코로나 백신 접종으로 하루빨리 코로나19가 종식되어 평화로운 일상이 돌아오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본의원은 지난 311회 임시회 때 5분 발언을 통해 일부 지적한 바 있는 서면 빛축제 문제점을 이어서 지적하고 개선을 요구하고자 합니다. 지난 5분 발언에 대한 집행부서의 입장은 코로나19가 약해진 2020년 8월부터 사업 타당성에 대한 검토 작업이 이루어져 12월까지 코로나19의 정확한 예측이 어려웠고 당초 운영 계획이 1개월이었으나 실제 운영을 1개월 이상 하였으니 별 문제가 없다는 답변을 하였습니다. 과연 문제가 없을까요? 당초 협상서를 보면 협상 내용이 변경을 아예 천재지변, 전염병 확산 등의 다른 국가적 위기 상황이 있을 때라는 내용을 포함하여 협상하였고 코로나19 확산은 이 내용에 해당됩니다. 서면 빛축제 예산은 총 2억 8,600만 원이었습니다. 이 예산 중 문화예술 공연 분야 행사 관련 예산은 약 2,400만 원입니다. 문화예술 행사 관련 예산은 코로나19 확산 등으로 집행하지 못하였는데 운영 계획이 당초 계약보다 연장되면서 행사 관련 예산을 재협상 등으로 조정하지 않고 실제 변경 등으로 변경하여 예산 전액을 업체에 지불하였습니다. 내역서를 자세히 보면 관리비 명목으로 예산을 전액 주기 위한 의도로 보입니다. 당시 본의원이 현장을 확인한 결과에 의하면 기간만 연장했을 뿐 품목들이 별도 추가 설치되는 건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이 시기 코로나 확산 등 상황을 종합하면 일부 예산을 낭비했다고 보여집니다. 충분히 조정 가능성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전액 예산을 집행하여 업체에 지출했고 당초의 계획에 비해 효과 또한 미미했다고 판단됩니다. 축제는 지역 주민들의 볼거리, 즐거움 제공 등을 위해 필요하다고 봅니다. 축제 기간에 더 많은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해야 하고 관광객 유치, 안전 등 다양하게 검토하여 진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2021년에는 장소를 시민공원으로 옮겨 빛축제를 개최하겠다고 관련 예산이 3억 4천만 원이 편성되었습니다. 코로나19가 종식되지 않았고 백신 접종을 하고 있지만 많은 전문가들이 올해까지는 코로나19로부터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예측하는 점들을 볼 때 예산은 편성되었지만 빛축제 개최 여부는 올해도 불확실하다고 하겠습니다. 위치 또한 재검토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서면 1번가, 서면 2번가 등 경년제로 실시하여 지역 활성화에 기여하고 인근 상인들에게도 도움을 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빛축제 장소 이전 문제는 재검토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편성된 예산을 무리하게 집행하기 위한 계획을 추진하기보다는 상황을 고려하고 판단하여 예산을 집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제 예산은 보여주기 성과를 내려고 하지 마시고 국민들의 참여 및 문화행사, 지역경제 활성화, 관광객 유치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